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이렇게 있고요. 에프엑스를 그린 겁니다. 자, 여기 일 콤마 오 시점. 그림을 여러 가지 봐야 돼서 세 개를 다 그려놓은 거고. 자, 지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얘는 t, 십일 지나고 이렇게 꺾여 있는 그래프예요. 얘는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를 x축 방향으로 t만큼, y축 방향으로 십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라서 y는 마이너스 x 절대값 요거 이렇게 생긴 애를 t, 십일
저 무리함수.
이렇게 올, 만든 거야.
큐티 무리함수.
이 그래프 몰라요? 이게 x가 양수면 마이너스 x, x가 음수면 플러스 x 이렇게 얘를 평행이동한 거야.
무리함수가? 아,
t만큼 십일만큼. 그러니까 이 t, 십일이 y는 십일 위에 있겠지. 이렇게 움직이겠죠. 그래서 그래프가 뭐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다, 여기가 십일이 있어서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. 지금 에이치엑스가 뭐냐면 이렇게 그렸을 때 둘 중에 작은 거를 에프엑스 갖고 오고 여기도 둘 중에 작은 거 지엑스를 갖고 온 거야.
예.
그러면 얘가 에프엑스고 이게 지엑스니까 에이치엑스는 둘 중에 작은 거, 이 중에 작은 거, 요거. 그 다음에 여긴 이 중에 작은 거, 요거. 이렇게. 이 중에 작은 거, 요거. 이게 에이치엑스예요. 그래서 이 지엑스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하면서 모양이 바뀌겠지? 자, 여기 나와 있는 말이 뭐냐면 어떤 실수 t에 대해서 이 에이치엑스 이 모양하고 y는 k 상수함수죠? 얘랑 교점이 세 개란 얘기야. 세 개 할 수 있어요? 여기서?
네.
세 개 만들 수 있지?
네.
어떤 실수니까 하나만 존재하면 돼. 어디 갔지? 빨간색? 이런 식으로 여기 요렇게 이런 거 존재하죠? 이런 존재하는 거 y는 이 얼마야? 오.
오,
오 되지? 이 되는 거 찾으라는 얘기야. k가 될 수 있는 게 오 돼요. 그러면 십일, 십일은 안 되겠지. 십일 끝, 꼭대기에 있으니까. 십일보다 작은 거까지 어디까지나 될 거야. 육, 뭐 칠 해가지고 어디까지나 될 건데 이거 자를 거예요. 자, 이게 오도 있고 교점 세 개인 거 또 있지?
여기 또 있죠, 여기. 대충 육쯤 만들 수 있겠죠? 육? 오보다 좀 더 크게? 이게 왜 이렇게 움직여가지고? 그치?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보는 거야. 근데 지금 교점이 두 개가 이렇게 있을 때 두 교점 중에서 아래쪽에서 교점이 세 개가 생겨요. 에프엑스, 지엑스 교점이 두 개인데 이 중에서 아래쪽에 있는 거, 위쪽에 있는 거랑 교점이 한 개지. 얘를 움직여 볼게요. 얘를 움직여서 양쪽이 똑같게 만들 수도 있잖아. 그럼 똑같이 만들 수가 있죠? 그럼 이때는 에이치엑스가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나와요. 그럼 여기는 교점이 세 개 되는 경우가 하나밖에 없어. 이거밖에 없어. 얘는 교점이 두 개죠. 이 경우는 해당이 안 되는 거지. 자, 얘보다 조금 더 오른쪽으로 보내면 요렇게 그려져요. 자, 여기 세 개 생기죠, 다시? 얘가 조금만 옆으로 가면 교점 세 개인 게 다시 생겨요. 그래서 K가 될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 올라가기 직전까지만 가능한 거야. 얘 찾으면 돼. 이건 불가능한 점이니까. 그래서 이 경우 여기 볼게요. 얘 어딘지. 자, 여기가 지금 일 오니까 일이에요. 그럼 지금 지엑스가 여기가 t, 십일이니까 <clears throat> t가 일이야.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t 일 플러스 십일이에요. 그래서 얘랑 에프엑스랑 교점 이걸 찾든 이걸 찾든 해주면 돼요. 자, 그럼 이쪽도 찾으면 기울기가 음수인 거고 x, x가 일보다 클 때니까 얘가 이렇게 나오지. 얘를 알파라고 할까요? 그럼 알파를 구하려면 여기 알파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십이하고 에프엑스식의 알파 집어넣은 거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육. 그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일보다 큰 거 알파는 삼이죠. 그럼 얘가 몇 콤마 몇이야? 삼 콤마 구예요. 그러니까 얘가 구가 될 수는 없다는 얘기야.
음.
팔까지 만들 수 있고 구는 안 돼. 구가 되는 순간 같아지니까 교점이 세 개가 안 되고요.
네.
얘보다 조금 더 오른쪽으로 빼서 얘를 팔을 만들 수 있겠지. 움직여가지고 왔다 갔다. 그래서 오, 저기 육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죠. 그래서 가능한 게 오, 육 어디까지냐면 칠, 팔까지. 그래서 합은 이십육.